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라이브 커머스 셀링의 기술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서 밑줄 친 부분들을 위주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일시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도 동대문 두타나 제일평화시장처럼 칸칸이 나뉜 공간에서 셀러들이 저마다 라이브 방송을 하고 우리는 집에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며 옷을 구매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모바일 커머스란 스마트폰, 태블릿 같은 전자정보통신기기를 활용한 상거래를 말한다. 그리고 여기에 라이브 방송을 접목시킨 것이 바로 모바일에서의 라이브 커머스다. 라이브 커머스란 라이브로 상거래를 촉진하는 것, 라이브 방송을 하며 실시간으로 상품을 판매하는 것, 즉 라이브 방송 플러스 이커머스를 합친 말이다. 홈쇼핑 방송은 끊임없는 심의 규제와의 싸움이다. 소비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 심의 규정은 당연히 필요하지만 어느 순간 규제와 법령이 씨실과 날실이 되어 빽빽하게 쌓였다. 식품은 충동구매를 막기 위해 출연자가 아닌 사람들의 맛 표현을 모두 금지한다. 쇼호스트는 방청객에게 맛이 어떠세요? 라고 물을 수 없다. 최고예요! 와 같은 최상위 표현도 금지다. 이에 비해 라이브 커머스는 상대적으로 심의에서 자유롭다. 규제와 평가에서도 아직까진 자유롭다. 전통과 역사는 짧지만 젊다. 물론 언제 어떻게 규제가 생길지 모르지만 책을 쓰는 이 순간에도 모바일 분야는 피봇에 피봇을 거듭하고 있다. 세일즈의 마인드는 무조건 많이 팔자가 아니다. 잘 팔자. 한 번 산 사람이 또 오게 하자이다. 시청 모수는 적어도 실제 구매 건수가 더 중요한 경우 채널을 작게 작게 키우, 키우기도 한다. 그립에서 여성 의류를 파는 A 그리퍼의 경우 시청자들에게 구매 인증을 쪽지로 요청해 쪽지 발신자와 주문자를 대조한 뒤 라이브 영상을 돌려보면서 주문자가 라이브 방송 동안 어떤 점을 궁금해했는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자신이 놓친 부분은 없는지 분석한다. 즉 오답 노트처럼 실제 구매자의 행동 패턴과 감정 패턴을 기록해두는 것이다. 이렇게 모은 데이터를 다음 라이브 방송에 반영하면서 채널을 키우더니 현재는 굉장히 유명한 채널이 되었다. 본격적으로 라이브 커머스를 하겠다면 실시간 재고 확인과 상품 등록 및 프로모션을 관리할 노트북을 하나 더 준비하면 좋다. 구성별로 재고가 많지 않은 상품, 예를 들어 치마 열 장, 블라우스 열 장, 바지 열 장처럼 구성이 다양하고 수량이 많지 않을 때는 뒤에서 발빠르게 움직여줄 스태프의 도움을 받는 편이 수월하다. 댓글창을 전담하는 스태프가 한 명 있어 실시간으로 답변을 달아주거나 댓글 중에서 진행자가 풀어주면 좋은 내용들을 선별해준다면 훨씬 짜임새 있는 진행을 할 수 있다.
라이브 방송을 자주 한다면 따로 스튜디오를 빌리는 것보다 자신이 생활하는 곳을 활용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다. 요즘은 다양한 배경지가 나와 있기도 하고 커튼처럼 접었다 펼쳤다 할 수도 있어 편리하다. 제가 처음이다 보니 아직 잘 몰라서 이 상품은 처음이라 와 같은 말은 자신감이 없어 보이니 하지 않는 게 좋다. 우리는 제품을 팔려고만 한다. 그러나 이 제품을 사지 않으려는 사람의 생각 속에 오히려 더 큰 아이디어가 있을 때가 많다. 그래서 이 단계를 꼭 소구점 고민 시 녹여내야 한다. 가격 비교는 언제나 철저히 해라. 온라인, 오프라인, 백화점, 백화점, 전통시장, 마트 등과 비교했을 때 내 상품의 가격대가 어느 선인지 정확히 인지해놓자. 그래야 싸도 얼마나 싼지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고 비싸다는 고객의 반응에도 제대로 대처할 수 있다. 누구나 무대 공포증을 조금씩은 가지고 있다. 그럼에도 무대에 오르겠다는 의지가 있거나 무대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살고 있다. 흔히 내성적인 사람들은 제가 소심해서 말주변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내 경험에 따르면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자, 나중에 자신의 콘텐츠를 조근조근 차분하게 스피치 해내는 경우를 많이 본다. 스피치는 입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본질은 어떤 말을 할지 기획하고 정리하고 연출하는 것이고 그 결과가 입으로 나올 뿐이다. 홈쇼핑 방송은 대략 육십 분 안팎이다. 그런데 그 안에 억대 매출을 일으키는 쇼호스트들은 어떤 세일즈 스피치를 구사할까? 앞서 말한 두 가지를 동시에 취한다. 논리의 영역과 공감의 영역을 자유자재로 오간다는 것이다. 한 가지 스피치만 가지고 상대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는 어렵다. 기승전결 따지듯 논리적으로 맞는 말만 계속한다고 소비자가 그래요, 제가 토론에서 진 것 같으니 당신이 파는 거 사겠습니다 라고 하진 않으니까. 그렇다고 감정에 호소하며 공감할 수 있는 멘트로만 가득 채우면 상대가 홀린 듯 물건을 샀더라도 어느 순간 이성적으로 소비의 불합리성이 느껴지면 당장 반품할 것이고, 심지어 요즘은 인터넷에 부정적인 구매 후기라도 남기면 오히려 장기적으로 세일즈로 볼 때는 더 타격이 될 수 있다. 따라서 두 가지 스피치를 모두 사용해야 한다. 감성적으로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심리적으로 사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면서도 이성적으로 그 이유에 합당한 상품이 바로 이거라는 점을 논리적으로 설득한다. 단가가 높은 상품의 경우 특히 강조하는 것이 셀러의 기본기다. 정확한 정보, 명확한 목소리, 편안한 분위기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꾸준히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할 계획이라면 팀을 조직해서 준비하는 것이 체계적이다. 저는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홈쇼핑의 형식이 아닌 다른 형식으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쇼핑 크리에이터가 인기를 얻고 팬덤을 만들면서 성장해 그 사람 때문에 사게 만드는 거죠. 중국은 이미 그렇게 되고 있거든요. 중국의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훨씬 더 큰가 봅니다.
누구나 노력하면 돼요. 인스타그램도 처음에는 다 팔로워 영부터 시작하잖아요. 유튜브도 그렇고요. 라이브 커머스도 마찬가지예요. 꿈이 있고 노력을 한다면 누구나 쇼핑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소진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 콘텐츠를 만들고 자신만의 팬과 소통하는 노력이 꼭 필요해요. 할 수 있을까, 잘 될까 고민할 시간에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의 유일한 확실성인 도전과 노력에 시간을 쏟자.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제 라이브 커머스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꼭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책의 제목을 말씀드리면 라이브 커머스 셀링의 기술입니다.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